시간이 지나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동네 근처의 중학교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괴롭히던 나쁜 놈들 중 한 명이 같은 중학교로 가게 되었고 학기 초 그 녀석들은 다른 학교 일진들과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일진들에게 제가 괴롭힘을 당했던 과거를 장황하게 늘어놓더니 자기들이 먹을 빵을 사오라고 말했습니다. 예전이었다면 그 녀석들이 시키는 대로 했겠지만 이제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죠. 저는 그들에게 저항했고 그들의 폭력에도 불구하고 미친 사람처럼 맞섰습니다. 아마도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의지를 담은 발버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항의 시간이 지나고 더 이상 그 녀석들은 저를 괴롭히거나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복실이를 안은 채 그동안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털어놓았습니다. 아마도 그런 녀석들한테는 절대 지지 않겠다라는 제 스스로의 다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복실이는 저의 눈을 계속해서 바라봐 주었죠. 커다란 눈망울을 깜빡거리며 마치 저에게 힘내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제가 그 녀석들에게 저항할 수 있었던 건 아무 말 없이 저의 말을 듣고 눈을 마주보며 옆에서 용기를 준 복실이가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새로운 학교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일진에게 보복당할까봐 저에게 다가오지 못하던 친구들이 하나둘씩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학교에서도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 친구가 생겼고 방과 후 함께 분식집에 갈 수 있는 친구들도 있었죠. 이제야 겨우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하게 된 것 같았습니다. 도시로 전학 오기 전에는 당연하다고 느꼈던 일상이 사실은 아주 소중한 것임을 깨달았죠. 그리고 앞으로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평범한 일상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행복한 일상을 누리던 어느 날, 어느 때와 다름없이 학교를 마치고 복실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복실이가 저의 품에 안겨 저를 가만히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저를 불렀죠. 그래서 그 아이를 쳐다보았는데 눈에 눈물이 고인 것 같았습니다. 원래 강아지 눈은 항상 촉촉한데 당시에 저는 스스로의 벅찬 감정으로 인해 복실이의 눈물이 특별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복실이의 눈을 쳐다보고 있으니 그동안 있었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은 참 힘들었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넘어선 저는 한 단계 성장해 있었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사실을, 그리고 지렁이가 꿈틀하면 밟은 사람이 놀라서 도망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렁이를 밟은 놈이 무조건 가장 나쁜 놈이지만 세상을 살다 보면 지렁이를 밟는 그런 나쁜 놈들이 있게 마련이죠. 그럴 때 밟혀만 있으면 최악의 경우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든 꿈틀대야 하는 것이죠. 어린 시절의 그 경험은 무척이나 아팠지만 그럼에도 나 자신을 좀 더 믿을 수 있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의 옆에는 언제나 복실이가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 누구보다 나 자신을 믿고 있죠. 그리고 이런 적당한 자신감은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 저의 곁에 그 아이는 없지만 그 시절 그 아이와의 추억 덕분에 저는 여전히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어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맙다, 복실아.